벤처티비. 안녕하세요. 벤처티비 이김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경정청구 세금 환급 신청에 대해 안내해 드렸는데요. 따지고 보면 경정청구는 굳이 안 내도 될 세금을 더 냈다가 다시 돌려받는 거잖아요. 세금을 내기 전에 공제받을 건 없는지 감면받을 게 있는지 잘 검토해서 신고한다면 더 현명한 방법이겠죠. 다만 공제나 감면받는 내용이 워낙 많고 어렵다 보니 기업 입장에서 잘 살펴야 함에도 그 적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손쉽게 우리 회사가 세금을 덜 낼 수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놀랍고 어이없는 방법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세금을 많이 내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덜 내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해서 국가에서는 세금을 잘 내고 있는지 세심하게 들여다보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국세청에서 세금 공제나 감면 신청이 어렵고 불편한 중소기업에게 도움이 되고자 법인세 공제감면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국세청 공제감면 컨설팅 서비스는 중소기업의 공제감면 가능 여부와 금액을 사전에 확인해주는 무료 컨설팅 제도입니다. 대상 기업은 직전 사업연도 수익금액이 100억 이상 1000억 미만인 중소기업 법인에 해당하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수익금액과 소득금액의 차이를 알고 계시겠지만 상기시켜 드립니다. 수익금액은 기업 활동을 하면서 벌어들인 모든 돈을 말하고요. 소득금액은 수입에서 각종 비용, 즉 지출한 돈을 제외한 금액을 말하는 거죠. 컨설팅 신청은 홈택스 접속하고 화면 상단 메뉴에 신청, 제출 클릭, 왼쪽 상단 일반 신청 제출에서 일반 세무서류 신청을 클릭하면 민원 목록 조회가 나오는데요. 민원명 찾기에서 컨설팅으로 조회 후 중소기업 세액공제 감면 세무컨설팅 신청란에 신청 서식을 내려받아 홈택스나 우편, 방문 등 기업이 편한 방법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아무리 좋은 제도라 해도 국세청에서 회사로 현장 확인 나온다고 하면 왠지 불편하잖아요. 이 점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신청 접수를 하게 되면 법인세 공제감면 전담팀이 잘 검토한 후에 공제감면 가능 여부와 금액에 대한 컨설팅 결과를 신청할 기준 다음 달 말까지 서면으로 안내해 준다고 하네요.
많은 중소기업이 절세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복잡한 세금 공제 감면 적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럴 때 국세청 초특급 서비스, 초특급 서비스, 초특급 서비스 법인세 공제감면 컨설팅 제도를 활용하시면 세금도 덜어내고 성실신고 기업으로 이미지도 올리고, 특히 국세청에서 컨설팅 해주는 대로 신고했으니까 혹시 모를 세무적 리스크에서 벗어나서 편안하게 편안하게 사업하시면 되는 거죠. 최근에 고용을 늘렸거나 설비 투자를 많이 했다면 꼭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벤처티비는 35,000여 벤처기업을 맹렬하게 응원합니다. 벤처기업 화이팅!